자, 1번 문제는 지금처럼 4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 4차 방정식의 네 근이 알파, 베타, 감마, 델타래요. 그때 이 값을 물어봤거든? 그러면 우리가 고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 근을 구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조립제법 하잖아요. 조립제법에서 알파, 베타, 감마, 델타를 구할 게 아니라 이 문제는 얘가 근이기 때문에 이 4차 방정식은 지금처럼 인수분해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식이랑 이 식은 서로 같은 식이기 때문에 항등식이잖아. 그럼 항등식은 x 대신에 어떤 문자를 넣어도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얘는 이 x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나와요? 2를 집어넣으면 나오잖아요. 아, 그래서 여기다가 2를 집어넣은 이 값이 뭐가 돼요? 1 더하기 4 빼기 1 빼기 16 빼기 12니까 얘가 바로 정답이 되겠죠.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거는 얘를 직접 구하는 게 아니라 이 형태를 보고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항등식으로 생각해서 문제를 푼다는 거예요. 자, 2번 문제는 여기 4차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곱을 물어봤죠. 자, 만약에 문제에서 모든 근의 곱을 물어보게 되면 얘는 그냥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우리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분의 b고 두 근의 곱이 a분의 c죠. 그리고 이 3차 방정식에서는 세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고 세 근의 곱이 마이너스 a분의 d죠. 그리고 두 개씩 곱해서 합한 거는 그냥 a분의 c고요. 4차 방정식도 패턴이 비슷해요. 자, 이렇게 있을 때 네 근의 합은 뭐가 될까? 마이너스 a분의 b고 네 근의 곱이 a분의 2가 돼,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규칙이 있거든요. 근의 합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다 마이너스 a분의 b야. 근데 근의 곱은 a분의 c, 그러니까 최고차항분의 상수. 그 다음 뭐가 돼? 마이너스 a분의 d. 얘도 마찬가지로 최고차항분의 상수인데 여기는 뭐가 붙어있어? 이렇게 마이너스 붙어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4차 방정식에서 네 근의 곱은 a분의 2인데 최고차항분의 상수항. 여기는 플러스죠. 이게 뿔마 뿔마 뿔마로 반복이 돼요. 그러면 만약에 문제에서 모든 근의 곱을 물어봤어.
그럼 뭐가 된다고? 최고차항분의 상수니까 이거 최고차항 계수가 몇이야? 그러니까 1이죠. 그 다음에 상수항은 얘랑 여기 보이는 이 숫자만 곱한 거 더하면 되겠지. 그럼 몇 나와요? 160 해서 정답이 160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는 그냥 근이 아니라 뭐야? 실근의 곱이잖아요. 저기 근에는 뭐가 나올 수도 있어? 허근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저거는 어쩔 수 없이 인수분해 해보셔야 돼요. 문제에서 그냥 근의 곱 물어보게 되면 답을 그냥 내면 되는 건데 모든 실근의 곱은 좀 달라요. 그래서 인수분해 한다. 자, 이거 얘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그 다음 두 번째 거랑 네 번째 거를 커플로 지으면 되겠죠. 그럼 이거 하면 몇 나와? X의 제곱 더하기 4x 빼기 5고 얘는 x의 제곱 더하기 4x 빼기 21이죠. 그리고 공통 부분 생기죠. 자, 공통 부분을 치환을 해도 되지만 굳이 치환할 필요가 없어요. 쌤 말했잖아요. 치환은 식을 간단하게 적는 장점이 있을 뿐이지 치환하지 않고 풀 수 있으면 치환하지 않고 푸는 게 좋아요. 그럼 해볼게. 얘랑 얘 곱해. 그럼 x제곱 더하기 4x 전체의 제곱이고, 자, 그 다음 얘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21 곱하기 네모, 얘랑 얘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5 곱하기 네모니까 얘 뭐가 돼? 마이너스 26 곱하기 x의 제곱 더하기 4x 얘지. 그 다음 상수항은 마이너스 5랑 마이너스 21 곱하게 되면 105, 105에다가 55 더하니까 160 된다 이렇게. 얘는 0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뭘로 인수분해 가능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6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얘는 x의 제곱 더하기 4x 빼기 10, x의 제곱 더하기 4x 빼기 16은 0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 다음에 얘가 실근인지 허근인지는 뭘 이용하면 돼요? 판별식 이용하면 되겠지. 자, 요거 짝수 판별식 쓰게 되면 b 다시의 제곱 빼기 ac니까 뭐가 돼? 양수가 되고, 얘 어떻게 돼요? 짝수 판별식 쓰게 되면 얘도 양수죠, 이렇게. 그러니까 얘도 실근이고 얘도 실근이다. 그럼 여기서 근의 곱이 몇 나와? 마이너스 10이고 여기서 근의 곱이 몇 나와? 마이너스 16이죠. 곱하면 몇 나온다? 160이죠. 그래서 정답이 160이다. 이렇게 푸셔야 돼요. 단순하게 이렇게 푸시면 안 됩니다.
자, 3번 문제는 이 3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일 때 이제 옳은 걸 물어봤는데 이걸 풀기 전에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자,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자, 얘의 근을 뭐 알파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3차 방정식의 근, 계수의 순서가 어떻게 됐어 지금? 바뀌었죠? 얘는 요 근이 반드시 역수가 돼요. 참고로 요 D가 0 아니고 A도 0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알파분의 1을 여기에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양변에다가 알파의 3승을 곱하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알파를 집어넣은 거랑 똑같이 나와. 직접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처럼 부호가 뿔마 뿔마 바뀌잖아요. 그러면 근이 마이너스가 붙어져 있어 이렇게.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알파를 집어넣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알파를 집어넣는 거랑 똑같이 나와요. 자, 얘가 성립한다는 거는 여기다 마이너스 곱해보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얘의 근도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알파 되겠지. 아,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가 계수가 역전되면 근도 역전이 돼요. 두 번째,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반복이 되면 근은 마이너스를 붙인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이런 거 있잖아. 이거 상반 방정식, 얘의 근이 알파라고 해보자. 이거 계수를 역전시켜도 같아 안 같아 식이? 같죠? 그래서 얘의 근은 알파분의 1도 있어요. 반드시. 얘의 근이 3 나왔으면 무조건 나머지 근도 3분의 1 나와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잘해야 되냐면, 만약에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해볼게. 그럼 질문해 봅시다. 얘의 두 근 뭐가 돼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뿔마 뿔마 바뀌었으니까. 물론 얘의 근도 뭐가 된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얘의 근은 뭐가 되죠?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면 두 근이 뭐가 되지? 마이너스 알파분의 1, 마이너스 베타분의 1. 이 정도까지 좀 기본이야.
그래서 자, 얘의 근이 알파라고 했지. 그럼 얘의 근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알파가 맞아 안 맞아? 맞겠죠? 맞고요. 그 다음 여기 와봐. 얘는 여기 위에 거에서 계수가 어떻게 됐어? 역전됐지. 그럼 얘의 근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했으니까 얘의 근은 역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알파분의 1 되겠죠. 자, 얘는 얘가 역전된 건데 얘 역전시키면 이거잖아요. 그래서 얘의 근이 알파분의 1인데 얘랑 얘는 같아 안 같아? 같은 방정식이에요. 여기다가 마이너스만 곱하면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얘의 근도 알파분의 1 되겠지. 아, 그래서 얘 맞다. 이렇게. 자, 4번 문제는 여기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고 세 근이 직각삼각형의 길이라고 했어요. 그때 실수 K를 물어봤거든요. 우선은 이 3차 방정식을 보고 내가 조립제법을 통해서 인수분해할 수 있는데 뭘로 될까요? 1로 됩니다. 그 이유가 2를 집어넣었을 때 요 마이너스 K랑 K가 사라지고 그 나머지 숫자들도 다 더하면 0 나오니까 1로 된다는 게 보이셔야 돼. 자, 따라서 얘는 1로 조립제법 되고요. 자, 해보시면 자, 이렇게 나오죠. 자, 따라서 이렇게 인수분해 완성할 수 있으니까 근이 1과 얘의 두 근을 모르니까 그냥 알파랑 베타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이렇게 4가 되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편의상 알파가 제일 크다고 할게요. 1이 제일 클 수 있을까? 1은 제일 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두 개를 더해서 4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두 개 다 1보다 작아버리면 더해서 어떻게 4가 나오겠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제일 긴 변이 뭐가 된다? 이게 알파가 되는 겁니다. 아, 따라서 알파의 제곱은 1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죠. 자, 이거 피타고라스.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가 4라고 했으니까 베타는 4 빼기 알파고, 자, 얘를 그대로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럼 알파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알파 구했으니까 여기 집어넣게 되면 베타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알파 베타를 구할 수 있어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두 근의 곱이잖아요. 왜냐면 K가 알파 베타니까 구할 수 있겠지. 자, 5번 봅시다. X의 3승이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자연수 n에 대하여 fn이 이와 같대요.
네.
자, 그때 F1부터 F18까지의 합을 물어봤어요. 그럼 제일 먼저 요 식을 봤을 때 주기는 몇인지를 바로 알 수 있어야 돼요. 주기를 어떻게 구하냐면은, 자, 요 식에서 이 분자 있잖아요.
네.
이 n이 1, 2, 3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자, 1일 때는 오메가, 2일 때는 오메가의 제곱, 3일 때는 오메가의 3승 이게 나오잖아요.
네.
근데 x의 3승의 1에 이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오메가의 3승이 몇이에요? 1이잖아요. 그러면 오메가의 4승부터는 다시 얘가 되겠지. 얘가 오메가의 5승이고 얘가 오메가 6승이잖아요.
네.
즉, 요 n이 세 칸씩 지나갈 때마다 얘가 반복이 되지.
네.
그럼 얘는 주기가 3이라고 하면 되고, 마찬가지로 이 오메가 2n승 있죠.
네.
자, 얘도 n이 1일 때, 2일 때, 3일 때 이렇게 계산해 보게 되면 1이면 오메가의 제곱, 2일 때는 오메가의 4승, 3일 때는 오메가의 6승인데 요 값이 몇이에요? 1이잖아. 그러면 n이 4일 때는 오메가의 8승인데 얘는 오메가의 제곱이랑 같죠?
네.
오메가 6승이 1이니까.
네.
그래서 자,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 세 개가 반복이 되는 거지.
네.
그럼 얘도 주기가 어떻게 돼요? 3이 되는 거야. 그래서 분자도 주기가 3이고 분모도 주기 3이라서 이 fn은 주기가 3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fn이 이렇게 또 쳐보자. 그럼 얘는 주기가 몇일까요? 이 i의 n승 같은 경우에는 주기 몇이야? 4가 되고, 오메가의 n승은 주기가 3이 되죠.
네.
그리고 이거 두 개의 최소 공배수가 어떻게 돼요? 12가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주기가 12가 돼요. 이렇게. 즉 12개씩 똑같아져.
네.
한 번 더 예를 들어볼게요. 그럼 fn이 마이너스 1의 n승 곱하기 오메가의 n승이다 쳐보자. 그러면 얘는 주기가 2가 되고 얘는 주기가 3이죠. 현재 이 상황에서는 얘는 주기가 몇이다?
이렇게 6이 돼, 이렇게. 지금 여기 예시 든 거는 오메가의 3승이 1일 때 얘기하는 거야. 즉 얘를 봤을 때 이거 주기 3이고 이거 주기 3이니까 이 전체 주기도 3이 된다.
네.
따라서 나는 F1과 F2와 F3만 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F1은 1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분의 오메가고 F2는 1 더하기 오메가의 4승분의 오메가의 제곱이고 F3은 1 더하기 오메가의 6승분의 오메가의 3승이죠.
네.
근데 오메가 3승이 1이고, 자, 이거 넘어가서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더하기 1은 0 나오지. 왜 그러냐면은 이 왼쪽에 있는 걸 인수분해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 거고, 오메가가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얘의 근이지.
네.
그래서 얘가 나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자, 얘와 얘를 이용해서 요 식을 간단히 할 수 있는데 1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 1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은 오메가 넘기면 되겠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고, 자, 분자 오메가니까 마이너스 1 나오고, 자, 얘는 오메가의 4승은 오메가잖아요. 그럼 1 더하기 오메가 분의 오메가 제곱인데 1 더하기 오메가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분의 오메가의 제곱이 되어서 마이너스 1 나오고, 자, 그 다음 얘는 1, 1이잖아요. 그래서 2분의 1 나오지. 따라서 이거 세 개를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지. 아, 세 개씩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요거 세 개씩 묶어서 더하게 되면 이게 몇 묶음 나와요? 6묶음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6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3 해가지고 마이너스 9가 돼요.
네.
자, 6번 문제는 이 전개도가 오각기둥의 전개도래요.
네.
이 오각기둥의 부피가 195라고 했거든요. 그때 x를 물어봤어. 그럼 오각기둥이니까 밑면이 얘겠죠. 그리고 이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지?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로 이 밑넓이부터 구해야 되는데 여기가 x니까 요 길이도 이게 x가 되죠.
X. 네.
그리고 여기가 x 더하기 2니까 요 길이가 x 더하기 2지. 그리고 요 길이는 얘랑 만나겠죠.
네.
그래서 x가 되겠지. 이렇게. 아, 따라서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넓이 구하려면 이렇게 잘라가지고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가 x 더하기 2, 여기가 x니까 요 길이는 3이 되고요. 아, 따라서 여기 넓이는 이 왼쪽에 있는 사다리꼴이 윗변 더하기 아랫변에다가 높이가 3이고 2분의 1 곱하면 되겠지. 그리고 더하기 이 오른쪽은 직사각형 넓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그리고 얘가 밑넓이고 높이는 요 x 더하기 1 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x 더하기 1을 곱하면 이 값이 195가 되겠죠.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볼게요.
네.
지금 여기 이 부분이 2x 더하기 2니까 2분의 1 곱하면 x 더하기 1이고 그래서 3 곱하면 3x 더하기 3인데 여기 뒤에 거는 x제곱 더하기 2x.
네.
자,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 이 값이 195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자, 여기가 지금 3차식이잖아요. 이 식에서 바로 x를 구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 보통은 x가 분수는 안 나오거든요.
네.
이런 문제는 x가 자연수가 많이 나와.
네.
그러면 얘랑 얘를 곱해서 195가 나오는 거니까 이 두 개가 195의 약수죠. 그럼 한번 대충 x를 집어 넣어보는 것도 필요해요.
네.
그래서 이 값이 5가 된다고 해볼게요. 그럼 x가 4가 되지.
네.
4를 한번 직접 넣어볼게요. 그러면 16 더하기 20 더하기 3이니까 여기 왼쪽에 있는 게 39 나오고 오른쪽이 5면 195 돼야 안 돼?
네.
되지. 아, 따라서 정답은 이렇게 4가 된다. 이렇게.
네.
자, 7번 문제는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고 대각선이 10루트 41인데 넓이가 2000이래요. 그리고 가로가 세로보다 더 크대.
네.
그때 가로의 길이 물어봤거든요.
네.
그러면 가로의 길이를 x라고 하고 이 세로의 길이를 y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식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4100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xy가 2000이죠. 그럼 이 두 개를 연립할 건데 x랑 y 자리를 바꿔도 이 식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네.
그럼 얘를 대칭 연립 방정식이라고 하고 이 대칭 연립 방정식은 합과 곱을 구해서 2차 방정식을 작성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합과 곱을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x 더하기 y를 a라고 하고 xy를 이렇게 b라고 할게. 그럼 여기 위에 거 식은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얘가 되죠. 자, 얘가 4100이야. 그리고 밑에 거는 그냥 곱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적으면 됩니다.
네.
B가 2000인 거야. 그럼 첫 번째 요 x 더하기 y를 한번 구해볼게요. X 더하기 y를 편의상 a라 할게요.
네.
A의 제곱 빼기 xy가 b인데 b가 2000이기 때문에 4000이 되고 얘가 4100이다. 그럼 a제곱은 8100이고 a는 플러스 마이너스 90이 되죠. 즉 합이 90이고 곱이 2000이거나 합이 마이너스 90이고 곱이 2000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죠. 그러면 합과 곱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90t 더하기 2000은 0의 두 근을 x, y를 할 수 있죠. 그럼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죠. 따라서 t가 50 이거나 40인데 둘 중에 하나가 x고 하나가 y거든요.
네.
근데 x가 y보다 더 크다고 했지.
네.
따라서 얘가 x가 되고 얘가 y가 되어서 x는 이렇게 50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 거를 봤더니 합이 마이너스 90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x랑 y가 모두 길이기 때문에 0보다 크잖아요. 따라서 x 더하기 y도 0보다 커야 돼. 즉 얘는 모순이 돼요. 그래서 정답은 그대로 50으로 확정이 됩니다. 자, 8번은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정수일 때 상수 a의 값의 합을 물어봤는데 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볼게요.
네.
그러면 첫 번째 두 근의 합은 a 빼기 3이고 두 근의 곱은 a 빼기 2가 되죠. 자, 얘를 관찰해 보니까 요거 두 개를 그대로 빼잖아요. 그럼 a가 사라지죠. 그리고 적게 되면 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1 되고 얘는 식이 하나 있는데 알파 베타가 모두 정수이기 때문에 이 부정방정식이 되죠. 쌤이 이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이와 같은 꼴로 변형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변형할 때 이거 알파 베타 앞에 있는 계수가 플러스인 게 좀 더 편할 거예요. 그래서 양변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가 이게 1 나오고, 곱해서 알파 베타가 나오려면 여기 알파 베타 적어주고 마이너스 알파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베타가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으면 되고, 이 오른쪽은 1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추가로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이 곱해져서 플러스 1이 생기죠. 따라서 이 오른쪽도 플러스 1이 생겨야 되니까 오른쪽 몇 나오겠어요?
2.
2가 되겠지. 따라서 곱해서 2가 되려면 1, 2.
2, 1, 마1, 마2, 마2, 마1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가 있고, 알파 빼기 1이 1 나오려면 알파가 2가 돼야 되고, 여기 베타 빼기 1이 2가 되려면 베타가 3 돼야 되고, 이런 식으로 쭉 채우게 되면 자, 이렇게 완성할 수가 있고, 이때 모든 상수 a의 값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요 a는 얘를 이용하든 얘를 이용하든 둘 중에 하나 이용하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밑에 거 이용할게요. A가 알파 베타에다가 2를 더한 거니까 이 첫 번째 상황일 때는 두 개를 곱한 거에다가 2 더하게 되면 8 나오지.
네.
얘가 바로 A의 후보가 되고, 얘도 8 나오고, 얘는 2 나오고, 얘는 2 나오지. 따라서 모든 A의 값의 합은 8과 2니까 정답이 10이 되겠죠. 자, 9번 문제 볼게요. 이렇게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를 만족시키는 음의 정수 xy에 대하여 xy의 값을 물어봤어요.
네.
요게 지금 x에 대해서도 2차식이고 이 y에 대해서도 2차식이라서 만약에 이런 문제는 지금처럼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바꿔서 이 값이 0이고 이 값이 0인 걸 이용하면 바로 풀 수가 있는데 식 변형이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때는 이 음의 정수라는 게 결국에는 실수이기 때문에 이 x, y가 실근을 가져야 돼. 따라서 내가 얘를 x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본다면 y는 어떤 취급? 상수 취급이 돼요. 따라서 쟤의 판별식은 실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0 이상이 돼야 되고, 이거 구하게 되면 이렇게 나와서 2y 더하기 4가 0 이상이 되어서 y는 마이너스 2 이상 이렇게 나오죠. 근데 y가 음의 정수라고 했으니까 가능한 y 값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 둘 중에 하나가 되겠지.
네.
그러니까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Y가 마이너스 2면 그대로 한번 집어넣어 보자. 마이너스 2를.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1은 0이니까 x 더하기 1의 제곱이 0 되어서 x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
네.
어? 얘는 맞겠다. 그지? X도 음의 정수라고 했으니까. 근데 만약에 y가 마이너스 1이면 집어넣어보자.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2는 0이어서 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거든요. 근데 얘는 모순이죠. 아, 그래서 정답이 x는 마이너스 1이고 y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돼요. 이게.
네.